세 번째 우리의 관점에 있어서 도전받는 게 무엇이냐면요, 보아야 할 것과 보고 싶은 것 사이에서 우리는 좋은 눈을 가졌냐 좋지 않은 눈을 가졌냐. 그럼 좋은 눈을 가진 사람은요, 보아야 할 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이 좋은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. 근데 나쁜 눈 가진 사람은요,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요, 대부분이 보고 싶은 것을 보는 눈이 나쁜 눈입니다. 우린 주로 뭘 보고 싶죠? 예, 보고 싶은 것만 보죠. 왜 대개 보아야 할 것은 어, 왜 어, 어떻든가요? 보아야 할 것은 대개 보아야 할 것이 진실이에요. 근데 진실은 항상 어떻죠? 불편해. 맞죠? 진실은 항상 불편해요. 그래서 사람들은 보아야 할 것을 의도적으로 안 보려 합니다. 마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이사야 육 장에 있는 말씀을 이렇게 마태가 인용하면서 이런 얘기예요. 너희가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한다 했어요. 여러분, 예수님께서 삼 년 반 동안 그렇게 수많은 진리를 말씀하셨는데 왜 아무도 깨달은 사람이 그렇게 적을까요? 듣고도. 이유가 뭘까요? 듣고 싶은 것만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무리 말을 백 마디 하셔도요, 듣기 싫은 구십구 개는 귀에 안 들어오고요, 듣고 싶은 한두 개만 귀에 들어와 있어요. 그러니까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예요. 말씀을 들을 때도 마찬가지거든요. 듣고 싶은 것만 들으면요, 절대 아무리 양이 결정하진 않아요. 깨닫지 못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, 회피하고 싶은 변화를 요구하는 불편한 진실은 귀에 잘 안 들어와요. 왜 못 듣냐 하냐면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했습니다. 왜냐하면 불편한 진실은 나를 바꿔요. 근데 바뀌는 게 뭐 한 거죠? 싫은 거죠. 그러니까 아예 이것을 거절하는 거죠. 우리가 인지부조화 이론에 의하면 그런 얘기가 있죠. 사람은 제일 바꾸기 싫어하는 게 뭐냐면은 행동과 신념이 있어요. 그런데 행동과 신념이 일치할 때 제일 편해요, 마음이. 근데 때로는 행동과 신념이 일치하지 않을 때 이걸 일치시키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행동을 신념과 일치시키든지 아니면 신념을 행동과 일치시키든지. 근데 그때 사람들이 주로 뭘 선택할까요? 행동 바꾸는 거 싫거든요. 그러니까 뭘 바꿔요? 신념을 바꿔버려요. 그 사람이 그만큼 바꾸는 거 싫어해요. 그래서 우리는 어, 늘 내 신념에 부합하는 그 증거만 보고 싶어 해요. 여러분, 이 사건 너무 잘 아시죠? 그 이 피타고라스 하면 숫자로 유명하신 분이잖아요. 이분은 수의 체계를 갖고 세상을 이렇게 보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세상의 원리를 수의 원리를 갖고 설명했잖아요. 피타고라스. 굉장한 사람이에요. 그 당시 정말 천재죠. 근데 이 피타고라스 학파를 가만히 보면 약간 좀 미신 집단 같았어요. 근데 이 피타고라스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가 뭐였냐면요, 자연수예요. 일, 이, 삼, 사 딱딱 떨어지잖아요. 너무 좋아요. 근데 피타고라스가 제일 싫어하는 숫자가 뭐냐면 무리수예요. 끝이 없어. 영 점 삼삼삼 칠칠칠 뭐 랜덤해요 진짜. 근데 피타고라스가 어느 날 이렇게 계산을 해보다 보니까요, 이등변 삼각형의 이렇게 변 길이를 재보니까 루트 이가 나오는 거예요. 루트 이는 무리수입니다, 여러분. 안 떨어져요. 이런 모든 것은 딱딱 양, 자연스럽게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 게 있는 거예요, 원리로. 이게 불편했어요. 그래서 이걸 쉬쉬한 거예요. 제자들도 몇 명만 말해, 알게 하고 절대 소문내지 말라 한 거예요. 이등변 삼각형은 변의 길이는 루트 이다. 근데 그 제자 가운데 청년 히파수스가 있는데 입이 가벼워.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변의 길이는 루트 이대요. 이런 얘기 자꾸 하고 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제자들이 히파수스를 잡아다가 지중해에 가서 빠뜨려 죽였어요. 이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서. 아무도 무리수가 <laughs> 존재한다는 것을 모르게 하라죠. 그러니까 이만큼 사람이 자기가 가진 어떤 생각의 틀을 벗어나는 진리를 거부합니다. 제가 잘 아는 나사로 사건을 봐도 사두개인들은 부활을 안 믿었거든요. 부활을 안 믿었어요. 그런데 그들의 눈앞에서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부활하는 걸 봤거든요. 그럼 그때 뭘 바꿔야 돼요? 생각을 바꿔야 되잖아요. 너무 바꾸기 싫은 거야. 그럼 뭘 바꾸면 돼요? 증거만 없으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생각을 바꾸는 것보다 증거 없애는 걸 선택할 만큼 사람은 변화에 대한 저항이 그렇게 강합니다. 근데 우리가 좋은 눈을 가졌다는 것은 이것을 감수할 수 있는, 직면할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진 눈이 정말 좋은 눈이에요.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좋은 눈과 나쁜 눈을 결정할 때 뭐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가? 항상 이런 얘기예요. 뭐가 먼저 눈에 들어오는가? 좋은 눈을 가진 사람은 허물을 대할 때 남의 허물과 자기 허물이 있는데 좋은 눈을 가진 사람은 자기 허물이 눈에 잘 보이는 사람은 참 좋은 눈 가진 사람이에요. 근데 남의 허물 너무 잘 보는 분 있잖아요. 이거는 스스로 막 자랑스러워 하시는 분 같아요. 아, 나는 어떻게 남들이 못 보는 저 사람 허물 이렇게 잘 보이지? 이렇게 막 자랑스러워 하시는 분이 있어요. 난 변별력이 되게 좋은가 봐. 좋은 거 아니에요. 그 눈 나쁜 거예요. 그 나쁜 눈 가지신 거예요.
그럼 남의 허물 잘 들어오잖아요? 그건 내가 나쁜 관점 가지고 산다는 거 알면 그게 잣대예요. 좋은 눈 가진 사람은 남의 허물 잘 안 들어옵니다. 자기 허물이 눈에 잘 들어와요. 여러분, 상대적으로 봤을 때 남의 허물이요, 자기의 허물보다 더 크게 보입니다. 그건 맞죠? 똑같은 사이즈라도요, 남의 허물이 몇 배 더 크게 보여요. 그 들보처럼 보인다는 거죠, 진짜. 크게 보여요. 이게 행위자 관찰자 편향인데, 우리가 목불 간첩이라는 얘기 있어요. 사람은 자기 눈썹을 못 본대요. 한번 자기 눈썹을 한번 제가 오늘 한번 봐볼까요? 내 눈썹 어떻게 생겼나? 한번 봐보세요. 한번 치켜 떠보세요. 최대한. 보여 안 보여요? 네. 내 허물은 절대 안 보이게 돼 있어요. 그 누군가 실수를 하면 그 사람의 조심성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자신이 실수하면 상황 때문에 그렇다고 변명하는 게 인간이에요. 항상 우린 그렇게 판단해요. 그러니까 남의 잘못은 그 사람의 성향으로 평가해요. 못됐으니까 저런 말한다, 뭐 하니까 뭐. 근데 내 잘못은 성향이 아니라 상황으로 다 설명을 해요. 기준이 다 다르거든요, 사람이. 그러니까 나를 보는 눈과 남을 보는 눈은 이중잣대로 보는 게 인간이에요. 이게 타고난 거예요. 이거 인정하셔야 돼요. 그런데 내 잘못이 눈에 안 보이는데 제가 오늘 내 허물을 보이는 방법을 좀 가르쳐 줄까요? 목불 견첩처럼 내 눈썹 못 보잖아요. 그죠? 내 눈썹 보는 방법 있어요. 있을까요? 없을까요? 맞아요. 거울을 보면 돼요. 자, 제가 여러분의 허물을 보는 거울을 제가 오늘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그게 뭐냐면 내 앞에 있는 분이 거울이에요. 어, 여기 그림자 투사라는 개념인데 제가 이제 칼 융을 그렇게 좋아하는 분은 아닌데 <laughs> 이분이 그림자 투사 개념을 얘기하곤 했는데, 여러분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있잖아요. 아, 저 사람은 이런 행동이 싫고 이런 행동이 싫고 이런 행동이 싫고 이런 싫어하는 거 있죠. 마음에 안 드는 행동. 그죠? 그게 뭐냐면요, 내 모습이에요. 몰랐죠? 제가 예전에 어느 방송을 보다 보니까 두 남자 연예인인데 둘이 어떤 룸메이트로 같이 사나 봐요. 같이 살았는데 서로 같이 사니까 얼마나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이 눈에 보이겠어요. 그래서 두 사람에게 적어내라 했어요. 상대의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걸 리스트를 적으라 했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 리스트를 적고 이 사람들 리스트를 적었거든요. 비교해 보니까 어땠을까요? 한 사람 있은 거에 똑같아. 그러니까 저놈 저기에 마음에 안 드는데 그게 누구의 모습이에요? 사람은 언제 저 사람이 왜 싫은가 보니까 저 사람에게서 나의 싫은 모습을 발견했을 때 그 사람이 그렇게 싫대요.
그러니까 누군가 마음에 안 들면요, 그게 누구 모습이에요? 내 모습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사람이 이렇게 잔소리가 많아 하면 내가 잔소리하는 그게 내가 잔소리꾼이에요. 그게 싫은 거예요, 그냥. 그래서 남을 봤을 때, 남의 허물을 봤을 때 아, 못됐다고 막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을 뭐라고 보시면 돼요? 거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 내가 싫어하는 사람의 모습 속에 내 모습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내 곁에 두신 이유를 알겠어요? 그가 네의 거울이니라 이거예요. 그 우리가 어디 가서 내 모습을 봅니까? 내 모습 안 보이는데. 그 거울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도 거울이지만은 가장 가까이 있는 거울들이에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거울 치료라는 말이 있는데, 제가 그 옛날 유튜브 영상 보다 보니까 재밌는 게 하나 나오는데, 그 개그맨 가운데 정치가들 모습을 그냥 그대로 똑같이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분 누군지 알죠? 예, 예, 한동훈 씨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 씨가 하는 것을 그대로 이제 흉내를 낸 거예요. 한동훈 씨 앞에서. 그러니까 자기의 모습을 이제 객관적으로 본 거죠. <laughs> 남이 자기를 그대로 흉내내는 걸 보니까 그 사람이 얘기를 해요. 한동훈 씨가 이 모습을 보고 나서 무슨 얘기냐면, 내가 진짜 이런가? <laughs> 그래요. 저런 표정을 앞에서 지으면 되게 약오르겠다 했어요. 지가 봐도 약오른 거야, 진짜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내 모습을 못 봐서 그렇지 내 모습을 내가 보면 어떨 것 같아요? 진짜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요, 저도. <laughs> 내 모습은 진짜. 그런데 상대가 내 모습을 어, 보여주는 존재라는 것이죠. 예수님께서 그 거라사 지방에 가셨을 때 그 자기 귀신 들린 딸 때문에 막 예수님한테 소리 지른 여자가 있거든요. 예수님이 그 여자한테 어떻게 대했죠? 굉장히 냉담하게 대했어요. 무시하되. 근데 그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. 이렇게 무시하면서 대한 첫 번째는 뭐 예수, 그 여인의 믿음을 끌어내기 위해서도 그렇게 했지만은 예수님이 거울 치료하신 목적이 있어요. 왜냐하면 여기서 이런 말을 했어요. 예수님께서 여인의 요구에 즉시 응답하지 않으셨다. 예수께서는 유대인들이 의뢰의 그렇게 하였으리라고 생각되는 그런 태도로 이 경멸받는 민족의 대표자를 응대하였다. 그러니까 누구의 모습을 보여준 거예요? 자신의, 유대인들이 하는 것과 똑같이 예수님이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봐도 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. 근데 그게 누구의 모습이었어요? 자기들이 대하는 방식이었거든요. 이 거울 치료 효과가 있다니까요. 그래서 냉정하고 무정한 태도를 명심하게 했다 했습니다.
다른 사람의 허물은요, 나의 허물을 보여주는 하나의 거울이에요. 그를 통해서 나의 어떠함을 우리는 보실 수 있는 그런 눈을 가지셔야 돼요. 우리가 타산지석이라는 말이 있어요. 다른 사람을 통해서 나의 허물을 보는 것이죠. 갈라디아 육 장 일 절에 보면 형제들아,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정으로 그러한 자들을 바로잡고, 그 다음에 뭐예요? 예. 타인의 허물을 보면 뭐를 보라는 거죠? 그의 허물을 통해서 너 자신을 살펴보라 했어요. 이게 좋은 눈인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어요.